아빠랑 같이 킥보드 탄당. 시작. 아빠한테 핸드폰 떨어지면 아빠한테 죽을 것 같은데?
고.
Oh my God으로인지. 엄마, 언니, 동영상. 아라오. 라라라라라라. 아빠랑 같이 킥보드 타고 있음. 어? 고개 숙여! 숙여.
여기 아니잖아.
아빠 여기 아니었어? 오, 잘 찍히고 있구만. 우리 엄청 많이 왔어! 사람들도 지기가 많아.
어,
저 강아지 있어. 사람들이 겁나게 많아.
숙이는 거 같다.
어, 숙이는 거, oh my God, 숙여야지.
숙여!
숙여!
숙여! 숙여!
나도 숙여?
숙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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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여!
어, 죽을 뻔했습니다. 아빠, 이제 여기 중앙시장이지? 왜? 알겠어. 끝!